조만간 이 병원을 떠날 생각이요. 전에도 말했듯이 이 병원은 두 분이 계속 맡아줬으면 좋겠어요.
더 이상 당신 같은 사람들과 얽히고 싶은 생각 없습니다.
그럴 일은 없을 거예요. 나는 곧 전 재산을 사회에 환원하고 이 땅을 떠날 생각이요. 그럼 동방파도 자연히 없어지게 되겠지.
그럼 상호는?
데려갈 거예요, 내가. 여기 남겨두었다가는 더 큰 소용돌이에 휘말리게 될 테니. 그리고 어차피 이 병원은 허 선생 이름으로 돼 있으니 계속 운영을 하든 문을 닫든 그건 선생 결정에 맡기겠소.
이제 나 어떻게 해야 될까? 난 다시 의사로 돌아가고 싶다, 제이야. 최강국은?
어제 구치소로 넘어갔어. 이제 누명도 벗겨졌으니 의사 선생도 제자리로 돌아가야지.
그래야지.
의사식이나 돼서 말이야. 신문도 안 보지? 이런 말 하기 좀 못하지만 말이야. 이번에 의사 선생 덕 좀 봤다. 그간의 원한은 이걸로 퉁치자고.
그동안 수고했어.
이거 그걸로 차트 작성하면 위독했던 환자가 살아나거든요. 마법의 펜이에요. 제 보물 1호.
문화대학병원 이재진 과장 좀 부탁드립니다.
정말 갈 거야? 나랑 한 약속 안 잊어버렸지? 가서 다시 안 돌아오는 거 아니지?
근데 그거 알아요? 나쁜 남자 좋아하면 아직 어린 거래요. 선생님 좀 더 크면 돌아올게요.
<laughs> 그 네가 할 소리 아닌 것 같은데? 하, 이제 정말 다 끝난 건가?
홍나경, 나가자. 저녁 사줄게.